뭐하냐? 뭐하냐? 어? 뭐하냐?
아니, 스포츠 본 거야.
저게 스포츠야?
스포츠 찍은 거야.
쟤네 왜 다 벗고 있어?
아니, 스포츠가 원래 그런 거야.
뭐 하는 거야?
아, 미안해. 아, 미안해요.
뭐하냐고? 죽을래? 뭐하냐?
아, 여보, 레깅스 하나 사주려고.
근데 왜 확대해?
사이즈 본 거야, 혹시 나오나.
그 말 되니?
아, 진짜야, 여보.
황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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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영진.
잘못했어, 여보.
왜 확대해?
잘못했어, 여보.
여보, 사진 좀 어려 보이게 애기처럼 찍어봐, 애기처럼.
애기처럼?
응.
아, 애기처럼 잘 찍지.
어려 보이게 찍어.
자, 줘봐. 자, 손을 한쪽 위로 올려봐.
응. 어?
그렇지, 그렇지.
어떻게?
그렇게, 그렇게. 자, 하나, 둘, 셋. 아우, 잘 나왔다. 자, 봐봐.
이뻐?
봐봐. 사진 봐봐.
<laughs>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laughs> 상콤하게 찍어도 돼, 상콤하게. 자, 진짜 상큼한.
예쁘게 찍어줘.
비타민 정말 듬뿍 있는 상큼한 여자처럼. 준비.
잘 찍어.
준비. 하나, 둘, 셋. 아, 봐봐. 상큼하다, 사진. 아.
아, 진짜!
<laughs> 레몬하네, 완전, 옷도. 이번에 좀 길게 한번 찍어줄까?
어, 길어 보이게.
길게. 그거 서봐, 거기서.
길어 보이게 찍어봐.
길게. 길게도 엄청 잘 찍어. 자, 준비.
여보, 좀 많이 길게.
오케이, 오케이. 길게. 길게.
응?
준비. 하나, 둘, 셋. 아, 너무 길게 찍었다, 야.
잘 나와서? 다리 길어 보여?
너무, 너무 길어.
롱다리야?
너무 길어, 봐봐. 야, 길지?
아, 진짜.
<laughs> 여기 붙어봐, 붙어.
아, 여기서? 여기?
붙어봐. 사진 하나 찍어줄게. 자, 손을 조금 이렇게, 이거 턱으로 올려봐, 턱.
이렇게 올려?
아니, 이렇게.
이렇게?
내려, 좀 내려서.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약간 하늘을 봐, 하늘을. 하늘. 자, 찍는다. 자, 맞아.
이거 맞아?
하나, 둘, 셋. 좋았어.
이뻐?
아, 너무 잘 나왔다. 자, 봐봐, 봐봐.
이뻐, 봐봐. 이게 뭐야! 아우! 아우.
여보, 이거 이쁘지?
예쁘네. 너 택배 또 시켰어?
응, 이쁜 게 많아서. 여보, 이거 이쁘지?
아까랑 똑같은 거 아니야?
무슨 소리야. 아까는 형광노랑이고 이건 레몬색이지. 여보, 이거 이쁘지?
그 똑같은 거 아니야?
아, 뭐가 똑같아. 여보, 이것도 이쁘지?
아니, 똑같은.
아, 입을 옷이 하나도 없네.
올 여름은 뭐 충분하겠다. 여보, 일로 와봐.
왜?
일로 와봐.
오빠가 와봐.
이 택배 이거 뭐야?
뭐? 택배 뭐?
아, 장난친 거야.
어?
아, 장난친 거야.
죽을래?
장난친 거야. 여보, 일로 오라고.
아, 오빠가 와.
이게 무슨 가방이야? 못 보던 가방인데?
뭐라고? 뭐라고?
<laughs> 장난친 거야. 여보, 일로 와봐.
아, 왜?
나 오늘 장어 먹었어.
뭐라고? 장어 왜 먹었어? 뭐라고? 장어 왜 먹었어?
장어 먹었지롱.
장어 왜 먹었어?
<laughs>
왜 먹었어? 어?
여보, 일로 와봐. 여보, 일로 와봐.
아, 왜?
나 오늘 장어 먹었어.
뭐라고? 장어 왜 먹었어?
장어 먹었지롱. <laughs>
장어 왜 먹었어? 왜 먹었어? 어? 여보, 안 가면 안 돼? 나 여보 없으면 심심한데.
아, 미안해, 여보. 나 얼른 갔다 올게. 아유, 심심해서 어떡하냐. 미안해.
어?
어? 벌써 오지? 좋다 말하네.
여보, 나 빨리 왔어. 심심했지?
응, 여보 너무 심심했어. 여보, 여보, 여보.
나 잘래, 나 잘래.
자, 여기서 문제입니다. 남편을 한 방에 깨우는 방법 뭘까요? 여보, 일어나. 여보, 일어나. 일어나. 하나, 둘, 셋. 어쭈, 여보, 일어나. 여보, 여보 안 일어나? 여보, 우리 아빠 왔어. 여보, 여보 안 일어나? 나 명품 샀는데 가방 샀어, 여보. 여보, 여보, 나 친정 갔다 올게.
갔다 올게.
여보, 오늘 무슨 날인지 알지? 오늘 무슨 날인지 알지?
오늘? 그럼. 갔다 올게. 오늘 무슨 날이지? 아, 무슨 날이지? 생일도 아닌데. 아, 결혼기념일도 아닌데. 무슨 날이지? 아, 결혼기념일 아니고, 생일 아니고, 처음 만난 날 아니고, 아, 무슨 날이야? 첫 키스한 날인가? 아, 여보, 축하해. 꽃하고 선물.
오늘 할아버지 제사잖아. <coughs> 절대 들어오면 안 돼.
여보!
여보, 나 물 좀 줘. 여보, 되게 조심한다.
아, 아니야. 아이, 아니야, 여보. 여보! 여보!
아, 왜 그래, 여보. 조심해.
나 여보 사랑해. 여보, 괜찮아?
어, 아,
여보. 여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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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여보.
아, 아, 어.
여보, 괜찮아?
아니야, 몸은 괜찮아졌는데, 너무 외롭다.
어? 오빠!
이제 외롭지 않아.
오빠! 오빠 어떡해! 아, 뭐해?
여보.
아, 뭐해? 아, 뭐 한 거야?
여보.
뭐 또 뭐 찍지? 뭐 또 뭐 찍지?
뭘 찍어, 여보.
아, 뭐해? 애들 봐.
여보.
아우, 아우, 입냄새! 아우, 입냄새! 아. 왜 꾸몄어?
사랑해. 여보.
왜 여보?
라면 맛있게 먹으라고.
어?
자기야?
응? 응?
나 베개 좀 줘, 뒤에.
응, 여기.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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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저, 설거지 다 했냐고.
했으면 뭐?
우리 섬.
왜 그렇게 불렀어? 왜 그렇게 불렀어?
아니, 사랑스러워서.
나도 사랑해.
김다솜.
김다솜? 김다솜?
김다솜.
김다솜 왜?
아, 그냥 이름 불러봤어, 김다솜.
왜 황영진 왜?
불러봤다고.
왜?
김다솜.
왜 김다솜 왜?
아니, 알았어.
김다솜 왜? 김다솜 뭐?
알았어, 미안.
유나야.
뭐? 뭐? 뭐?
유나야.
뭐라고?
아, 이름 잘못 불렀다. 미안해.
유나가 누구야?
아, 다솜아?
죽을래? 유나가 누구야?
아니야, 이거 잘못 불렀어. 아니, 잘못 불렀어.
유나가 누구야? 유나가 누구야?
잘못 불렀다. 잘못 불렀다. 아, 미안, 미안, 미안.
유나가 누구야?
아, 미안, 미안.
유나가 누구야? 유나가 누구냐고.
아, 그냥 장난친 거야.
유나가 누구냐고.
그냥 장난친 거라고, 진짜. 그냥 장난쳐보려고 한 거야.
누군데 유나가? 유나가 누구야?
없어, 없어. 유나 없어.
유나가 누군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보, 이걸로 끝내자.
유나가 누구냐고.
여보, 이거 커피 사 먹어, 자.
조심해라.
여보!
라면 다 먹었으면 설거지 해놔.
어, 지금 할 거야.
나! 왜 치고 가? 이거 봐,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어떡할 거야? 하나, 둘, 하나, 둘. 뭐야? 뭐야?
왜 그래? 왜 그래?